원장님, 오늘 온라인 상담 하나가 도착했는데요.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네. 원장님, 저 수술하면 안야 테일러 조이 눈 가질 수 있나요? 라고 보내주셨는데요. 아, 이거는 예쁨을 픽하세요. 에픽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노용준입니다. 안야 테일러 조이가 이번에 그 퓨리오사 나오신 분이시죠? 할리우드에서 엄청 핫한 분으로 알고 있고 저도 참 친숙하고 좋아하는 분인데요. 일단 동양인의 눈이 수술로 서양인의 눈이 될 수 있는지부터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는 뭐 어차피 일반적인 기준이고요. 물론 동양인 중에서도 서양인의 눈 구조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서양인들은 눈 위에 이 눈썹 뼈 자체가 좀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더 입체적인 눈매를 가지고 있고요. 안와지방이 좀 적고 피부가 굉장히 얇아요. 그리고 눈이 좀 움푹 꺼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대부분 눈 뜨는 힘이 되게 좋고 쌍꺼풀 라인이 높습니다. 한편 동양인 같은 경우는 안와지방이 좀 많고 피부가 두껍죠. 그리고 눈 뜨는 힘이 서양인에 비해서 좀 약하고요. 쌍꺼풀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 대다수의 한국인들이 몽고주름을 가지고 있어요. 일단 몽고주름 같은 경우가 보이는데요. 안야 테일러 조이만 하더라도 누호의 대부분이 육안으로 보일 정도입니다. 동양인이 저만큼 앞트임을 하면 눈이 좀 몰려 보이고 어색해 보일 수 있어요. 기능적으로도 눈이 살짝 건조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눈썹뼈와 안구의 위치를 보시면요. 안야 테일러 조이는 눈썹뼈가 상대적으로 돌출되어 있고요. 안와지방이 없어서 안구는 상대적으로 또 튀어나와 보입니다. 이걸 성형으로 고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아래 눈꺼풀을 보시면 안야처럼 밑트임을 하면 동양인은 좀 심한 삼백안처럼 보여서 좀 어색할 거예요. 서양인은 장두형으로 두상이 앞뒤로 길고 동양인에 비해서 훨씬 더 입체적이기 때문에 저 정도의 눈이 과하지 않게 느껴지는 것뿐이죠. 쌍꺼풀의 높이는 뭐 실제로 안야의 쌍꺼풀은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피부가 얇고 안구도 살짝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높이입니다. 동양인에서 저 정도 높이는 대부분은 좀 소세지 느낌이 보일 수 있어요.
이 결론이 이분이 그러면 테일러 조이가 될 수 있나요?
일단 쌍꺼풀 높이 안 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
네, 그럼 반대로 서양인 눈에서 동양인 눈으로 수술하는 건 가능한가요?
뭐 BTS 지민을 닮기 위해서 뭐 18번 수술했다는 남성의 기사도 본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분을 보시면 좀 한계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서양에서 나온 교과서는 서양인 기준이긴 한데요. 거기도 동양인 성형의 챕터가 따로 있어요. 그 챕터는 한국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집필하신 경우도 있습니다. 이렇게 챕터 자체가 다르다는 거는 동서양의 해부학적 차이가 크다는 거고요. 결국 수술 방법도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또한 뭐 성형외과 교과서가 꼭 서양에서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. 한국에서도 많은 좋은 성형외과 교과서가 출판되고 있습니다.
서양인의 눈 성형에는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수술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. 대부분의 서양인이 쌍꺼풀이 이미 있기 때문이죠. 대신에 좀 졸린 눈을 잡아주는 눈매 교정이라든지 짝짝이를 맞춰주는 수술, 눈 아래쪽을 편평하게 하는 수술 등은 훨씬 더 흔합니다. 어떤 게 더 어렵다기보다는 두 개의 수술이 거의 서로 다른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는 동양 수술을 훨씬 많이 하기 때문에 더 익숙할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제가 변우석이나 안효섭이 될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있어요. 여러분도 인정할 건 인정하고 자신이 가진 조건 안에서 가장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시길 바랍니다. 예뻐지는 길을 잘 모르시겠다면 언제든 상담 오시기를 바랄게요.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이상 에픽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노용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